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인간 경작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때 루시퍼가 요구한 대로 들어주셨지요. 즉 루시퍼가 원했던 대로 부릴 수 있는 많은 어둠의 영들도 함께 풀어주셨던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왜 루시퍼가 요구한 대로 들어주셨을까요? 그것은 루시퍼가 말한 대로 온전한 공의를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루시퍼가 원하는 만큼 어둠의 권세를 허락해 준다 해도 결코 아버지 하나님을 이길 수 없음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지요. 욥기를 보면 사단이 하나님께 욥에 대해 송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욥기 일 장 팔 절에 하나님께서 욥에 대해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단은 구 절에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하며 욥의 모든 소유물을 치게 할 것을 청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그것을 허락하시자 욥은 일순간에 자녀들과 모든 소유물을 잃게 됩니다. 그럼에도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자기의 순전을 굳게 지켰지요. 그런데 사단은 여기서 물러서지 않고 두 번째 송사를 합니다. 자, 두 번째 송사합니다. 욥기 이 장 오 절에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사단의 청구를 들어주시지요. 단 생명은 해하지 않는 조건으로 욥을 사단에게 붙이신 것입니다. 이에 욥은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악창이 나서 심히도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자 이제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친구들에게 분을 내는 등 마음속에 깊은 악들을 드러냈지요. 그러면 결국 사단이 이긴 것일까요? 욥기의 결론을 보면 그렇지 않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단의 송사로 욥은 연단을 받았고 연단 중에 심히도 많은 악이 드러났지만 그것이 오히려 축복이었습니다. 그것은 욥 자신도 알지 못했던 악을 발견해서 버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예, 결국 욥은 하나님께 회개했고 더욱 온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한 재물도 이전보다 갑절이 된 축복을 받았죠. 하나님 편에서는 온전한 참 자녀들 얻으셨으니 사단의 송사 결국은 하나님을 이롭게 한 것입니다. 욥의 경우처럼 사단이 누군가에 대해 송사하면 하나님께서 연단을 허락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어떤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연단이 허락됐다면 이는 더 큰 축복을 받기 위함입니다. 반면 죄를 지은 경우에는 죄를 지은 값을 치르기 위한 연단이 허락되죠. 연단을 통해 마음의 명심함으로 다시는 그 같은 죄를 짓지 않게 하시려는 사랑의 매와 같은 연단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연단이든 감사함으로 통과하면 결과는 축복이지요. 예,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한 대로입니다. 인간 경작이란 결국 하나님의 참 자녀로 인정받기까지 연단을 받는 과정이지요. 욥처럼 극심한 연단을 받는 것은 아니라 해도 사람마다 경중이 다른 연단을 반드시 받습니다. 연단을 받아야 마음의 악을 발견하여 벗어버릴 수 있지요. 또한 연단을 통해 마음이 영으로 굳혀지며 정금 같은 믿음으로 단련될 수가 있습니다. 루시퍼는 자신이 가진 어두움의 권세로 사람들의 마음에서 악을 발동시켜 죄를 짓게 하고 사망의 길로 가게 합니다. 그러나 성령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를 지었다 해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대부분 죄를 회개할 수가 있지요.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 깊이 새겨져서 더 온전히 빛 가운데 살게 됩니다. 결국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결과적으로는 루시퍼가 하나님께서 인간 경작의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돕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루시퍼와 어둠의 영들은 농작물에 주는 비료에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비료는 사람이 직접 먹을 수 없지요. 사람이 비료를 먹는다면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농작물에 뿌려주면 실하고 좋은 열매를 얻을 수가 있지요. 사람에게 있어 비료 자체는 해가 되듯이 루시퍼와 어둠의 영들도 그 자체로는 하나님을 대적한 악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어둠의 영들의 작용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적 알곡인 참 자녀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어둠의 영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시험하고 핍박하며 힘들게 하는 것이 오히려 비료와 같은 역할을 하여 더 영으로 충실한 알곡 성도가 되게 하지요. 또 다른 비유를 들자면 이 목자들이 양떼를 칠 때 뿔 달린 염소를 함께 있게 한다고 합니다. 순한 양들에게 염소는 자기들을 매우 힘들게 하는 존재입니다. 가만히 있는데도 와서 뿔로 받으려 하는 등 양들을 괴롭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양들은 염소를 피하기 위해 이리저리 움직이지요. 그런데 이런 염소의 역할로 인해 양들이 더 건강해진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메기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로 미꾸라지 양식업자들이 건강하고 싱싱한 미꾸라지를 얻기 위해 즐겨 사용하는 방법, 방법 중 하나라고 합니다. 바로 미꾸라지 양식장에 메기 한 마리를 풀어놓는 것입니다. 메기는 미꾸라지의 천적이라고 하지요. 천적인 메기 몇 마리를 미꾸라지 양식장에 넣어 놓으면 미꾸라지는 살아남기 위해 열심히 움직입니다. 일부 부실한 미꾸라지들은 잡아먹히겠지만 대부분은 메기가 없을 때보다 훨씬 더 크고 튼튼하게 자란다고 하지요. 또한 미꾸라지를 장시간 운반할 때도 수초에 메기를 한 마리 넣어두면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미꾸라지가 생기를 잃지 않는다고 하지요. 천적 메기가 오히려 미꾸라지의 생명력을 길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간 경작의 기간 동안 악한 영들이 활동하도록 허락하신 것도 이와 같은 이유에서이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연단을 통해 더 정금 같은 믿음과 참된 소망과 영적인 사랑을 갖기를 바라십니다.